왜 이름 소면 써서 소면 안 주면 안 돼요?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제가 절대 읽을 수 없어요. <laughs> 혹시 다 읽을 수 있어요? 진짜로?
아니요, 아니요.
<laughs>
부산은 커피 도시라는 이름을 사용해도 이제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와, 강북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그쵸?
와, 정말. 근데 오늘 왜 여기 왔어요?
여기 온 이유는 부산의 커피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고 한다면 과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부산 커피의 역사를 공부할 거예요.
아하. 좋은 생각. 역사. 와, 공부 너무 어렵지 않아요?
<laughs> 저쪽에 우리 오늘의 선생님 계시네요.
저 사람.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내 이름 무사입니다.
저는 김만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지현이라고 합니다.
예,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많이 배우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곳이 한국전쟁 시기에 부산에 가장 커피숍이 많이 있던 동네였어요. 여기 일대 전체가 다방이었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다방이 많이 있었죠. 무사는 혹시 다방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방, 룸.
다방. 네.
커피숍 뜻이 아니에요? 커피숍 맞아요?
네, 일종의 커피숍이죠.
Yes!
다자가 차 다자예요.
<laughs>
차를 마시는 문화가 만들어져 있는 일종의 공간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 중에서 이제 밀다원 같은 커피숍이 굉장히 유명했는데,
네네네. 아하. 제가 밀다원 정말 가보고 싶은데요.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저희가 밀다원과 아주 유사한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곳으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진짜?
오, 너무 설레는데요? <laughs>
<laughs>
임시수도 기념관에 밀다원이 재현되어져 있네요.
그때 그 모습 그대로라고 하기에는 애매할 수도 있지만 재현되어 있을 거예요.
와, 제가 진짜 그거 옛날 모습은 어떻게 커피숍 생겼어요? 정말 기대합니다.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맞아요. 여기가 밀다원입니다.
밀다원.
아, 와, 와우.
밀다원 이름 보시면 저기 밀자가 빽빽할 밀자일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여들기를 기대하면서 아마 다방 이름을 그렇게 지었을 거고,
네. 다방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책이 너무 많아요?
문학예술이 주로 활성화되어 있는 공간 혹은 장소이게 됐어요. 그래서 전시도 굉장히 많이 열리고, 그리고 문학예술인들이 교류도 많이 하는, 다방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는 일종의 사람들의 네트워크들을 구축하게 만드는 기능이기도 했고, 복합문화 공간의 역할까지도 했다고 할 수 있죠.
이 당시 때는 커피가 어떻게 한국에 들어오게 됐을까요?
밀다원이 성행했던 시기는 한국전쟁 시기니까 한국전쟁 때는 이제 부산이 후방이면서 임시 수도의 역할까지 사실 담당하고 있었잖아요. 여기에 물자가 많이 와야 돼요. 이게 물자는 주로 이제 미군을 통해서 들어오는 물자들이 대부분이었으니까 병사들에게 지급할 여러 가지 물자들이 들어왔었는데 그때 이제 커피도 같이 들어올 수 있었던 거죠.
그럼 여기 부산에서 먼저 들어오고 그다음에 전국에?
다시 퍼져나갈 수 있는.
와, 진짜로?
부산은 커피 도시라는 이름을 사용해도 이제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와, 제가 이런 역사 있는지 몰랐어요.
오늘 뭔가 커피도시 부산에 대한 이유를 하나 발견한 것 같아서 좋네요.
와, 여기 어디예요?
이 마리포사가 커피 역사랑도 관련이 있어요, 작가님?
70년대, 80년대 부산의 커피 역사의 아주 핵심적인 공간 중에 하나인 마리포사라는 곳 앞에 지금 저희가 서 있습니다. 이곳은 다방 문화에서 커피숍 문화로 변화하는 그 길목에 놓여 있는 곳인데,
그럼 작가님, 이 마리포사가 길의 이름이 아니라 커피숍의 이름이었던 거예요?
네, 커피숍의 이름이었던 거죠.
오.
그만큼 커피숍이 가지고 있었던 위상이 대단했던 거고, 부산 커피뿐만 아니라 한국 커피 전체에 끼친 영향이 일정 정도 있었고, 지금도 부산 사람들에게는 마치 동보서적이나 영광도서처럼 상징적인 장소로 지금 남아있을 정도로 커피가 끼친 부산의 영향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도 할 수 있겠죠.
저는 오늘 마리포사가 카페 이름이었다는 걸 굉장히 큰 충격을.
와, 제가 이제까지는 잘 배웠어요. 우리 한 가지 안 했어요.
뭐 안 했을까요?
커피 아직 안 마셨어요.
아, 우리가 또 커피를 마시러 가야죠. 맞죠? 서면 주변에 전포 카페 거리가 있거든요. 커피 한 잔 마시러 갈까요?
너무 좋아요. 와, 이거는 정말 코지한 진짜 딱 내 스타일이에요. 진짜 대박입니다. 어떻게 여기 서면에서 이런 완전히 자연 <laughs> 있는 카페 있어.
오늘 너무 힘들지 않으셨습니까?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커피도시 부산의 현재와 또 미래를 알기 위해서 아, 역사를 알아야 되겠구나. 그래야지 더 좋은 커피도시 부산을 만들어갈 수 있겠구나를 작가님 덕분에 또 알게 된 것 같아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네.
아직도 부족한 게 많은데.
<laughs> 작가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같이 걷다가 알게 된 건데, 들어오는 산지가 다 외국에 있지만 여기서 또 다시 가공을 해야 된다는 점에서는 부산이 커피의 새로운 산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새삼스럽게 좀 한 것 같습니다.
저희 바리스타나 로스터들도 커피를 어떻게 보면 생산하고 또 서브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약간 감동인데요. 무사는 어렵지 않았어요?
솔직히 역사 생각하면 계속 어려운 것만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오늘 재밌었어요, 솔직히. 커피 역사 많이 배웠어요. 나중에는 다 친구한테 알려줄 거예요. <laughs> 이제 많이 똑똑해졌어요.
문화, 예술의 중심지인 부산에 이 커피가 계속해서 함께했다라는 거에 굉장히 뿌듯하고 뭔가 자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도 한층 더 커피도시 부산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한번 외치고 <laughs> 갈까요?
맞아요? <laughs> 부산!
커피도시 부산! Cheers!
Cheers!